하루에 몇 건 정도 할 수 있어? 네가 얘기 한번 해봐. 언제까지 이게 끝나겠어? 네가 얘기해. 사장이 지시할 필요 없어요. 너 언제까지 끝내 할 필요 없어요. 스스로 얘기하게 만들어. 스스로. 왜? 왜? 스스로 얘기하게 만들어. 자기 선언 효과를 노리게 한 거야. 자기 입으로 자기가 뱉은 말을 지키게끔 머릿속에 내리게 박히게 하는 거지. 이게 DB 구축의 부수적인 효과예요. 여러분들은 맨날 DB 구축, 물건관리? No, no, no. 고객관리? No, no, no. 1차적인 관리, 내가 이 신용균이가 20년 동안 DB 관리를 했을 때 최고의 목적은 뭐예요? 관리야, 관리. 직원 관리예요, 직원 관리. 임직원 관리예요. 왜? 그래야지 내가 3개월 동안 놀러 다니지. 그래야지 내가 밖에 나가서 띵가띵가 좋은 물건, 좋은 손님 해서 수익 올리지. 내가 없어도 사무실 돌아가게 만들어서 직원들도 좋고 나도 좋고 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DB 구축의 첫 번째 목적은 1번 직원관리, 2번 물건관리. 몇 번입니까? 2번만 나오기만 해봐라. 오늘 강의 끝이다. 몇 번입니까? 평촌 박사님 너무했다. 너무해, 너무해. 나 그럴 줄 알았어. 평촌 박사님이 2번 칠 줄 알았어. 물건관리? 아니라니까요. <laughs> 여러분, 1번이나 치신 분 다 틀렸습니다. 다 틀렸어요. 이 DB 관리는요, 바로 내 자신의 관리예요. 내 자신 관리. 내 자신 관리. 예. 두 번째가 직원 관리고, 세 번째가 물건 관리예요. 예. 그렇죠. 예, 1번이에요. 내 자신 관리예요. 내 자신. 왜냐면 DB를 제일 먼저 누가 해야 돼? 예. 직원한테 맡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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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사장이 하는 거예요. 사장이. 사장이 먼저 모범 안 보이면 절대로 이것이 정착이 안 됩니다. 정착이 안 돼요. 사장이 타이핑 100타도 안 돼. 독수리야. 그러면 아웃이죠. 그거는 사지 마. 그 사람들 사지 마. 응? 타이핑 200타 미만 사람들은요, 안 사랑해 나. 제발 사지 마. 이 좋은 프로그램 사가지고 썩히면 이 국가적인 낭비야. 사지 마. 안 사랑해 나. 그렇죠. 나의 관리예요.
내가 관리가 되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할 건지를 눈에 보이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할 건지가 눈에 보여. 훤해 보여. 그럼 그것만 하면 돼. 근데 이 DB 관리가 안 돼 있으면요, 내가 뭘 할지도 몰라. 그러나 DB 관리가 돼 있으면 내가 오늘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수치가 보여, 수치가. 아, 그래서 아, 내가 몇 건 했구나. 지난달과 비교해서 보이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자기 관리예요. 정말 이 DB 관리는요, 부동산에서 DB 관리는 생명줄이에요. 생명줄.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그 알마스터에 오셔서 마케팅을 배우십니다. 그러면 뭐 하냐고. 자기 관리도 안 돼 있고 직원 관리도 안 돼 있는데 물건 관리는 더더욱 안 돼 있는데, 예? 아니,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면 안 새나? 아니, 지금 자기 관리가 안 돼 있고 물건 관리가 안 돼 있고 고객 관리가 안 돼 있고 더더구나 직원 관리가 안 돼 있는데, 야, 미주알 고지를 해라. 입이 삥 나와가지고 기분 나빠하는데 불가능하죠. 예, 그렇죠. 그러면요, 아무리 마케팅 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물건이 접수돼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고객이 와봐야 관리가 안 되니까 소용이 없는 거예요. 고객을 아주 디테일하게 정말. 근데 문제는요, 혼자만 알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 접수받은 직원 혼자만 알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응? 혼자만 알면 안 된다는 얘기죠. 야, 니만 잘해라. 안 되는 거죠. 너 직원 잘해라. 안 되는 거예요. 사장이 안 되는데 뭐 무슨 수로 불가능한 거죠. 여러분, 세상에 직원보다 못한 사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어? 직원은 300타 치는데, 직원은 잘하는데 사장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예. 예. 자, 이 부동산 DB 관리는요, 바로 내 관리예요. 내 관리예요. 자, 그래서 이 등급의 관리는요, 이 부동산 관리에 아주 숨어있는 비결이에요, 비결. 이 등급 관리. 이 등급 관리. 요거. 응? 이 등급 관리가 살아있는, 예, 살아있는, 정말, 예, 이 살아있는 이 부분이 비결이라는 얘기죠. 비결이에요.
이게 살아있는 비결이에요. 이것만 해도 항상 indexing만 넣어도, indexing만 넣어도 여기 보세요. 이거 딱, 자, 한 번 누르니까 또 한 번 누르니까 이거 보세요. 1등급 쫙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면 맨 위에 있는 것만 딱 브리핑 하면 끝이야. 사장이 3개월 뒤에 놀러 갔다가 하와이 갔다가 딱 와가지고 제일 먼저 뭐만 찾아? 1등급이 뭐가 있어? 이것만 먼저 딱 보면 끝이야. 이것만 보고 물건 브리핑 하는 거지. 나머지는 천천히 익으면 돼. 이 많은 물건들을 내가 어떻게 다 관리하냐고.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1등급만 찾아내게 만들어. 비교하게 만들어서. 예. 가보면 되거든요. 예. 스스로 그걸 만들어낸다고요. 그러면 나는, 예, 그 관리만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indexing이 필요한 거죠. 근데 장부 인덱, 손장부 indexing 됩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물건 관리 불가능하잖아요. 응? 여기서 미주알 고주알 쳐줘야 돼. 미주알 고주알. 미주알 고주알 쳐줘야 돼, 이게. 응? 날짜별로 쳐줘야 돼. 그래야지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응? 이런 식으로 응? 컨트롤 홈 올라가서 컨트롤 홈 다 control end, control home 다 먹어요. 이거. hotkey를 쓰셔야 돼. hotkey. 예, hotkey. 2011 예, 5월 뭐 21일. 그동안에 또 변경된 거 쓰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가야 돼요. 데이터가. 그래야지 이런 미주알 고주알 된 것을 딱 한눈에 누구라도 보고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유능한 직원이 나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유능한 직원이 나가버린다. 1번, 넋을 잃고 가만히 앉아있다. 2번, 빨리 데이터를 채용한다. 몇 번입니까? 1번, 넋을 잃고 앉아있다. 2번, 데이터 채용한다. 그렇죠. 빨리 데이터를 채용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러한 디지털 장부가 디지털 DB 관리가 안 돼 있으면은 채용해도요 버버벅거려요. 왜? 물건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한다? 참, 아닙니다. 부동산 중개업은요, 한마디로 말해서요, 뭡니까? 이거예요.
이거. 아니, 나이 먹어가지고 막 허리 꼬부라질 때까지 중개업 할 거야? 응? 맨날 손님들 치닥거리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어? 허리 아프게 말이지. 방 또 보여주고, 보여주고, 또 보여주고, 하루에 20번씩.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 말이. 예? 자, 예를 들어서 이거죠. 이런 얘기가 있어요. 혼자 1,000만 원 벌었어. 평초 박사님, 혼자 1,000만 원 벌었어. 근데 둘이 해도요, 1,000만 원밖에 안 돼. 둘이 해도 1,000만 원밖에 안 돼. 그러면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1번, 혼자 해서 1,000만 원 번다. 2번, 둘이 해서 1,000만 원 번다. 아, 띄워주고 나니까 1,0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 띄워주고 나니까. 밀가치님, 1번? 혼자서? 난 싫어. 아니, 둘이 해야지 내가 좀 여유를 갖지. 응? 응? 아, 물건 보러 나간다 해놓고 어디 가서 좀, 예? 여의도 반벚꽃 노래 좀 <laughs> 하고 오고, 여의도 벚꽃도 좀 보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아, 야, 나 좀 물건 좀 보고 올게. 아, 그리고 사모님하고 같이 나가서 영화도 좀 보고 오고, 어? 맨날 무슨 뭐, 아, 맨날 일만 하고 살아요, 여러분. 아, 지겨워서 나는 못해, 난 그러면. 지겨워서. 근데 다시 돌아가서 빨리 물건을 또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직원 관리를 하려면 결국은 뭐예요? 이러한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귀신처럼 만드는 데이터베이스, 귀신처럼. 사장이 귀신이 되려면 딱 방법을 딱 하는 분이 없어요. 사장이 귀신처럼 되려면, 사장이 행복해지려면, 중기업이 행복해지려면, 여러분 행복하시고 싶습니까? 1번. 죽어라 일만 하고 싶다. 2번. 그렇죠. 이 사장님 진짜 말씀 잘하셨어요. 따봉입니다. 핵심을 찔렀어요. 핵심을 찔렀어요. 죽어라 일하고 싶다. 2번. 행복하게 살고 싶다. 1번이죠. 그렇죠. 그러려면 결국은 관리란 거예요. 관리. 예. 그러면 말로 되나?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레이디박스님. 죽어라 일만 하고 싶다고? 그게 2번이라니까 그러네. 아이 참. 꼭 삐딱선에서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중기업의 핵심은요, 행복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자, 생각 한번 해보세요. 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관리가 되면요, 직원들을 부려먹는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직원도 행복해. 왜냐면 생각해 보십시오. 사장만 장부 쥐고 틀어주고 있으면 안 되는 거라고. 직원도 일할 기회를 줘야지. 직원들이 왜 나갑니까? 맨날 허드렛 일만 시키는 거야. 사장이 다 해버리고. 이런 장부를 100% 오픈을 해버리라고. 그러면 직원도 일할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상담할 내용이 생겨. 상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데이터를 주지 않으면, 이런 장부를, 상세한 장부를 주지 않으면 사장만 갖고 있어. 응? 사장만 엑셀 쓰고 있고, 사장만 손장부 쓰고 있고, 사장만 노트북 쓰고 있어. 그러면 직원들이 일할 기회를 박탈되는 거죠. 그래놓고 사장이 직원들 돈 못 번다고 하면 되나? 오픈을 하세요. 멀티 유저 프로그램을 쓰세요. 이런 거.